안녕하십니까, 주앵커입니다. 자, 우리 한화오션 어제 이어서 오늘까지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자리는 뭐냐? 완벽하게 반격의 준비를 끝냈다라고 보아도 무방합니다. 물론 지수, 코스피 등 좋은 내용들이 있긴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우리 한화오션에 대한 내용, 그 중에서도 여태까지 계속 끌고 왔었던 정말 큼지막한 내용들이 이제 서서히 윤곽을 드러내고 그림자를 벗어나서 실체로 나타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 한화오션 얼마까지 갈 수 있을지 오히려 이걸 고민하셔야 되는 구간 드디어 왔습니다. 지난 십일월 동안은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시간이셨겠지만 십이월 산타클로스가 아니라 한화오션이 주는 선물 우리 주주님들은 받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대체 얼마까지 바라보고 있는지, 수익을 어떻게 극대화시킬 수 있으며 나의 평단가를 맞출 수 있고 손실을 지금 줄일 수 있는지 주앵커가 정확하게 짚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왼쪽 아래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흐름 좋은 우리 한화오션에 힘입어서 주앵커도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영상 끝부분에 마련해 두었으니 순차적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빠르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그냥 차트만 봤을 땐 굉장히 밋밋해 보이는 차트. 하지만 안까지 들여다보면 어떨까요? 자, 오늘의 고가 십만 구천 원, 저가는 십만 육천칠백 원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종가가 결국 이어진 수치 십만 팔천이백 원까지 쭉 이어져 온 건데요. 직전 하락 채널의 상단과 이 백이십일 선 사이에서 상하단 동시에 터치되면서 이 매물들이 살아있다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거래량도 이백만 주는 되지 않지만 저점 이탈 없이 고가 재시도가 가능할 만큼은 채워졌다. 주앵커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한화오션 자리가 너무나도 사실은 매력적인 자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알에스아이 또한 삼십칠. 와, 이거는 사실 반격의 준비, 아니 저 아래에서부터 단전에서부터 올라오는 사자후. 주앵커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자리 굉장히 타이니해 보이시지만 일주일, 이주일만 지나면 또 주가 이만큼 올라와 있을 때, 아, 그때가 진짜 저점이 맞았구나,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근데 그걸 증빙이라도 하듯이 오늘의 수급의 변화가 일어났어요. 여태까지 계속해서 오 일 연속 매도였던 기관, 오늘 사만 주 가까이 순매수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개인 뭐 여전히 매수로 일관을 하고 있고요. 외인은 어제와 똑같이 이십삼만 주 정도가 순매도로 나갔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프로그램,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 자, 지금 마이너스 십팔만 주 정도가 프로그램이 나갔는데 중요한 건 뭐다? 순매도가 축소가 됐다라는 거. 결과적으로 뭐가 남았느냐?
사천구백 주, 사천구백 주 순매수가 이어졌습니다. 자동 매도의 강도가 둔화되고 팔도, 즉 매도를 줄여버리고 이제는 가야 한다라는 톤이 프로그램 사이에서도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우리가 차트를 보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십일선, 이십일선 여전히 눌려 있지만 육십일선과 이격이 좁아지면서 백이십일선 위로 지금 재진입을 시작을 했습니다. 막, 막 시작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십만 육천칠백 원 구간 깨지면 십만 오천 원대 초반대로 손바뀐 구간이 나올 수도 있지만 주앵커는 그걸 보고 있는 게 아니라 내일 자리 십만 구천 원을 어떻게 돌파하고 유지시켜 줄 것인가, 이걸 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외인, 기관, 프로그램 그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유. 대체 뭐 때문에 지금 갈팡질팡 하는지 주앵커가 빠르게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당연히 첫 번째는 지수 코스피 관련된 내용이니까 다 아실만한 내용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딱 이걸 말씀드릴게요. 캐나다 잠수함의 내용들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무엇이 나왔느냐? 바로 규모와 절차에 대해서 나왔어요. 캐나다가 추진하는 이 차기 잠수함 프로그램은요, 최대 열두 척입니다. 열두 척으로 알려진 이 대형 그리고 장기적인 내용 패키지가 들어있습니다. 한 척의 소식이 아니라 라인 전체가 열렸다 닫혔다 하는 그런 유형. 그리고 큰 프로젝트는 늘 같은 길을 갑니다. 즉 정치적 의사결정 그런 문제가 아니고요. 거기에 첫 번째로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나오는 공급자의 압축, 그리고 현장 검증, 그리고 초기함과 선도함에 대한 계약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후속함 양산까지. 근데 이 구간이 지금 어디냐? 현장 검증과 실무가 겹치고 있는 이 자리입니다. 두 번째 자리. 그래서 지금 캐나다에서 계속 나오고 있는 게 뭡니까? 장관급 인사, 고위 인사, 거제조선소 현장 검증 확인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의전 용어로 포장이 되더라도요. 되더라, 되더라도 실제로는 이 공정과 납기, 그리고 품질과 보안을 직접 들여다보는 스텝이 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제는 서류에서 현장으로 진출이 끝났다, 마무리가 됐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가격이 주는 함의는 선명합니다. 낙찰 공표가 아니어도 P 가능성, 척수 Q, 그리고 T 기간, 이 모든 기대값이 valuation 상단을 당겨주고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오늘 어제 이어서 오늘까지 우리 한화오션을 십만 구천 원 문턱까지 집요하게 두드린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최근 캐나다의 행보를 보면 어떻습니까, 주주님들? 행보를 보게 되면, 자, 노후 잠수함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어디 거? 미국 걸로. 미국산 첨단 소나 도입 추진이 되었어요. 이거 사실 신호탄입니다, 주주님들. 무슨 신호탄이냐? 지금 필요한 건 뭐냐?
예산 집행을 위한 명분과 이 동맹 표준과의 상호 운용성을 보고 있다. 근데 둘 다 새 라인 도입에 유리한 명분이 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새 함정 라인을 굴릴 현실적인 이유 이미 시스템에서 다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누가? 캐나다가. 여기서 한화오션의 포인트가 등장을 합니다. 바로 무엇? 통합역입니다. 통합. 통합하는 내용. 자, 지금 무엇이 있습니까? 선체, 추진, 뭐 전투 체계나 센서, 소나, 소음 저감, 보안, 이걸 실물 일정에 맞춰서 묶어내는 힘, 그걸 우린 한화오션이 있다. 그걸 캐나다가 보려고 한다. 이겁니다. 사실 제일 중요한 건. 그리고 결국적으로 마지막 포인트는 무엇이 남아, 남아있을까요? 제때 시간 맞춰서 규격대로 위험 없이 하는 기업 찾는다 이겁니다. 그래서 현장 확인이 가격에 곧장 연결되고 계약과 연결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 그래서 누구? 장관, 경제부 장관, 뭐 국방부 장관, 해양 다 지금 한화오션을 들어오려고 하는 이유, 보려고 하는 이유 여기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국가 프로젝트에서 아시겠지만 주주님들, 납기 지연은요 정치 리스크로 될 수도 있는 사안입니다. 근데 한화오션이 지난 이 년부터 삼 년 동안 살펴보면요 쭉 힘을 내줬던 게 무엇입니까? 단순한 스마트 야드가 아니라 디지털 엠알오, 정비 수리, 개장의 체계화입니다. 한화오션이 밀었던 게 설계, 생산, 시험, 정비를 하나의 데이터 트랙으로 묶는 방식, 이게 한화오션이 추구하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걸로 인해서 무슨, 무슨 이득을 가져갈 수 있을까요? 바로 신규함 건조와 이걸로 후속한 반복 생산에 의한 러닝 커브가 돌아감의 속도가 빨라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인수하고 나서 그 잠수함 무엇이 됐든 인수하고 나서 뭐가 있습니까? 업계장 같은 데이터 모델로 처리해서 운용 가동률도 방어를 하는 거죠. 발주국 입장에선 총소유 비용, 즉 티오씨가 낮아지고 정치적인 설명도 쉬워집니다. 캐나다처럼 기후, 빙해 이런 환경이 정말 강한 곳은, 정말 쉽게 말하면 빡센 곳들은요, 단순한 스펙보다 이 가동률이 예산의 핵심으로 자리를 잡아요. 그렇기 때문에 디지털 엠알오 스토리, 스토리는요, 기술 자랑이 아니라 실제 납기 가동률 리스크를 줄이는 계약 논리다라는 겁니다. 이게 평가 가치 프리미엄으로 우리 오션에게 딱 붙어 있을 거예요, 주주님들. 그렇기 때문에 한화오션에게 지금 너무나도 좋은 라인이 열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한화오션의 이 가치 내용들 계속 쌓이고 있는 거 아시죠? 불과 하루 이틀 전에 나왔지 않습니까? VLCC 두 척 삼천칠백오십삼억 원짜리 했지 않습니까? 상선. 이것만 가지고도 이미 한화오션은 탄탄하다라는 걸 전 세계에서 입증을 한 거고, 그걸로 인해서 바로 코앞에 다가온 캐나다도 유리한 선점고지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왜? 아까 말씀드렸죠. 체계 통합과 협력 네트워크, 이게 중요한데 한화오션은 이걸 아예 맹점으로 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럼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주주님들? 지금이 저점이란 소리야, 주앵커. 지금 풀매수 들어가면 되나? 절대 안 되죠. 기준선 일단 십만 칠천 원 이걸 유지하고 그 위상으로 내일도 마무리를 시키는지, 돌파는 구천 원 빠르게 되는지, 거래량까지 만약에 동반이 됐다? 그럼 바로 그냥 십일만 천 원부터 십일만 이천오백 원까지 올라간다라고 보셔야 돼요. 만약에 정말 만약에 떨어진다면 십만 육천칠백 원 이탈하면 십만 오천팔백 원으로 재점검을 할 겁니다. 대신에 우리 주주님들, 주앵커가 말씀드리는 기준선 가격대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분할 매수, 비중을 나눠서 우리 오션에 대응을 해줄 때 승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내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손실을 줄이고 평단가를 맞출 수 있다. 근데 그거 혼자서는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타이밍도 안 맞을 수 있으며 오히려 확률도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주앵커 뭐 같이 보자고 말씀드립니다. 실제로 주앵커도 한화오션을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상단에 보시면 주앵커 개인 번호가 잠깐 노출되고 있는데요. 이 구구일 팔팔육칠 여기로 오션이라고 문자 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은요, 주앵커가 같이 보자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무료로 한화오션에 대한 기준선과 외신기사가 발표한 내용, 그리고 숨겨져 있었던 시나리오까지 확인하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주앵커가 얼마나 자신이 있는지 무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실력을 보여드릴게요. 주앵커가 남자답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화오션을 통해서 보여드릴 거기 때문에 오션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오션 내용까지도 괜찮았다. 왼쪽 아래 구독과 좋아요 요거 깜빡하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 그리고 오늘 주앵커가 준비한 선물 바로 두 개입니다. 첫 번째, 주앵커가 이 이벤트로 지금 보고 있는 세미나 관련한 내용들이 있는데요. 이건 세미나라고 문자 주시면 확인 가능하실 거고, 진짜 선물 종목입니다. 우리 한화오션 주주님들 수익 좀 기운 좀 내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준비를 해보았고요. 실제로 주앵커가 바로 직전에 드린 선물은 어떻게 되었는지 차트를 통해서 확인만 해보고 바로 선물의 증정식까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차트를 보여드릴게요.
자, 바로 이게 주앵커가 보여드릴 종목의 차트인데요. 선물 당시 매집을 통해서 볼 수 있었고 이 내용이 아니었습니다. 자, 종목의 이름이 바로 상지건설이기 때문인데요. 갑자기 왜 상지건설이 나와 주앵커? 이렇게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자, 근데 더 중요한 거, 주앵커가 이걸 실제로 보고 삼월 이때부터 보기 시작해서 사월 팔일에는 유튜브에 업로드까지 해버렸다는 거. 왜 했느냐? 주앵커가 실력 검증하겠다. 지금 타이밍 왔으니까 자리 선점 먼저 하셔서 일단 수익 먼저 보시고 이야기를 해보자. 내 실력을 보여주겠다. 먼저 입증해 보겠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이거는 실제 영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주주님들.
시장이 뒤흔들 만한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자리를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선점해야지 내 계좌가 커지겠죠. 당연히. 왜? 수익이
자, 이렇게 주앵커가 정말 건방지게도 자리 선점하셔라. 수익 난다. 계좌 rebalancing 되신다. 지금 봐야 한다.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배경까지 말씀드리고. 이때가 언제? 사월 팔일 날. 주가 얼마? 만 천 원일 때 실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주앵커 말씀 듣고 한 오백이라도 그럼 담아볼까 하셨던 분들은요, 실제로 네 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갔던 자리라는 겁니다. 실제로. 그러면 오백만 원이 문제가 아니고요. 내 시드가 오백에서 이천만 원이 일단 완성이 됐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더 중요한 거, 주앵커가 아까 언제 봤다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때였죠. 주가가 아무리 높아봐야 사천 원일 때였습니다. 사천 원. 그런데 주가 얼마까지 올라가죠? 오만 육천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한 달도 안 돼서요. 무려 열여섯 배 상승을 실제로 해냈다라는 겁니다. 그걸 봤다라는 거고요. 내 시드가 천만 원이었던 게 일억 육천이 되는 자리였고요. 내 시드가 일억이 있던 게 십육억이 되는 자리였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세금 걱정을 더 하셨어야 되는 자리가 실제로 왔다. 근데 이걸 뭐 주앵커는 실력을 검증하겠다라는 이유로 그냥 보여드렸다는 겁니다. 수많은 분들에게. 그리고 오늘 드릴 종목도 똑같습니다. 자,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 주앵커가 실제 매집을 보고 강력한 상승 파동을 확신하면서 지지라인 체크와 바닥 확인까지 모니터 앞에 열두 시간씩 앉아서 끝냈습니다. 목표 수익률, 앞에 있었던 상지건설처럼 흐름이 끊기지 않았다면 그 이상을 바라보게 될 거예요. 자, 분명히 먼저 보여드립니다. 매집이라고 문자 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은요, 주앵커가 똑같이 공정하게 실력 검증을 위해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무료로 연락을 드릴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주의사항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무엇이냐? 앞에 상지건설 같은 경우도 같았는데요. 주앵커가 우리 시청자분들, 자영업자분들, 직장인분들에게 말씀드렸을 때 두 분류로 나뉘어집니다. 주앵커가 말씀드렸으니까 따라가겠다고 하시는 분들과 내가 그쪽 섹터는 처음 들어봐서 모르겠다, 관망할래 하시는 분들로 나뉘어져요. 근데 이렇게 나뉘어지신 분들은요, 실제로 계좌의 사이즈까지 나뉘어집니다. 누군가는 시드가 이천만 원이었던 게 이억이 되시고요. 누군가는 원래 이억이었던 시드가 일억이 남습니다. 주앵커는 이런 거 정말 너무너무 많이 봤어요. 우리 주주님들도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십 퍼센트 수익 버셨을 때, 십 퍼센트 손실 나셨을 때 있을 겁니다. 근데 그걸 주앵커는 더 극대화가 됐다라는 거죠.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지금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계실 겁니다. 그분들도 주앵커가 무언가 말씀드리게 될 거예요. 근데 그때 가서 따라가 보겠다고 하시는 분들과 또 관망만 하겠다고 하시는 분들 나뉘어질 겁니다. 그리고 이 나뉘어지신 분들은 앞선 곳과 똑같이 계좌의 성장률과 사이즈도 나뉘어지게 되실 거예요. 주앵커는 자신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매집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분들은요, 주앵커를 안전하게 따라오시라고 보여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왼쪽 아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깜빡하신 분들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에 있었던 한화오션이 난 조금 더 궁금해 라고 하시면 오션이라고 주앵커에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주앵커가 대체 매집이라고 하는 게 뭘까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앵커는 항상 우리 시청자분들의 수익만을 간절히 바라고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주앵커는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모습과 양질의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매집과 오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앵커였습니다. 감사합니다.